안녕하세요. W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우지은입니다. 지식은 나눌수록 그 가치가 더해지지요. 세상과 아낌없이 나누겠습니다. 우지은의 지식 나눔 우강입니다. 보이스 트레이닝의 정석 벌써 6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생동감 넘치는 목소리의 비밀 강조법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소리 훈련을 잘 받은 전문 방송인들 또 성우들의 목소리를 한번 유심히 귀 기울여서 들어보세요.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는 분명 차이가 느껴지실 텐데요. 무언가 통통 튀는 활력과 생동감이 있고 마치 노래하는 것처럼 말의 리듬감이 느껴지죠. 글쎄요, 무엇이 이러한 차이를 만드는 것일까요? 물론 안정된 호흡, 발성, 정확한 발음, 바른 끊어 읽기는 물론이고요. 가장 큰 차이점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강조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말하고자 하는 내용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확실하게 강조해주는 방법입니다. 오늘 그 4가지 강조법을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셔도요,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사람들의 집중도가 달라지는 걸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 첫 번째 강조법은 높임 강조입니다. 가장 흔하게 또 누구나 쉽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배에 힘을 주어서 크고 강한 소리로 강조하는 건데요. 어느 단어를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전달되는 의미가 전혀 달라지죠. 예를 들어서 나는 희망의 증거가 되고 싶습니다. 나는 희망의 증거가 되고 싶습니다. 나는 희망의 증거가 되고 싶습니다. 어떠세요? 문장마다 의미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강세를 두어야 할 곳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말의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여러분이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에 힘을 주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지요? 자, 예문 몇 가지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사람을 끄는 매력, 그것은 친절입니다. 그의 강인한 이미지가 나를 매료시켰습니다. 상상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낮춤 강조입니다. 높임 강조와는 반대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용을 오히려 톤을 낮춰서 약하게 말함으로써 그 의미가 상대방 마음에 더욱더 가닿게 하는 강조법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해가 뜨기 직전이 가장 어둡습니다.
연이은 사업 실패에 나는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희망을 버린다는 것은 인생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네, 이렇게 낮춤 강조는 좌절이나 실패, 절망, 작은 것 등 약하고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단어에 주로 사용이 되는데요. 그런데 스피치를 할 때 내용의 감정을 이입해서 말을 하다 보면 굳이 이런 낮춤 강조를 해야지 하고 머리로 생각하지 않아도 저절로 이렇게 음성 표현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말을 할 때는 스킬 이전에 진심 어린 마음이 그 내용에 담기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지요. 세 번째 강조법은 속도를 늦춰서 강조하는 방법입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속도를 늦춰서 말함으로써 듣는 이로 하여금 중요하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방법이에요. 보통 어렵고 복잡한 내용이나 숫자, 인명, 지명, 연대 등을 말할 때 혹은 정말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서 천천히 발음하면서 강조하는 겁니다. 반면에 쉬운 내용이나 별로 중요하지 않은 내용, 또 청중이 다 알고 있는 내용 등을 말할 때는 빠르게 말함으로써 말에 리듬감이 생기게 되는 거죠. 즉, 천편일률적인 똑같은 말의 속도가 아니라 빠르게 느리게 마치 음악을 연주하듯 말소리로도 아름다운 연주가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아요? 내 몸이 악기가 되어서 아름다운 운율이 살아있는 리듬감 있는 소리가 나온다는 사실이 신나지 않습니까? 자, 속도를 늦춰서 강조하는 몇 가지 예문을 또 읽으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스피치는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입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행동하십시오. 내년 우리나라의 수출 증가율이 두 자릿수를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마지막은 잠깐 멈춤, 포즈를 이용한 강조법입니다. 음성 표현에서 상당히 세련된 기법이라 할 수 있는데요. 포즈를 잘 활용했을 때 사람들의 귀와 마음을 동시에 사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을 말하기에 앞서서 잠깐 말을 멈추는 그 찰나의 순간, 청중은 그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갑자기 말을 멈추는 거지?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걸까? 하면서 여러분의 말에 기대를 갖고 더 집중해서 듣게 되죠. 그래서 짧은 포즈를 두게 되면 바로 그 다음에 오는 단어나 구절이 자연스럽게 강조가 됩니다. 함께 연습해 볼까요?
하루를 마칠 때마다 성공을 다짐하십시오. 신뢰받는 사람이 되려면 먼저 자신에 대한 신뢰를 가져야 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려면 자신의 감정을 살펴야 합니다. 어떠세요? 잠깐 멈추는 그 순간 나도 모르게 귀를 쫑긋 세우게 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강조법 4가지, 높임 강조, 낮춤 강조, 속도를 늦춰서 강조, 포즈를 활용한 강조까지 알아봤습니다. 강조법만 잘 활용을 해도 훨씬 생동감 있는 억양이 만들어지고 말의 리듬감이 살아나면서 실제로 청중의 주의력을 높이고 말의 설득력도 확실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꼭 평상시 말씀하실 때도 리듬을 살려서 맛깔나게 이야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지은의 지식나눔 우강, 매주 새로운 내용 가지고 여러분 찾아오겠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 TV에서 W스피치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응원의 코멘트도 부탁드립니다. 더 나은 말로 더 나은 세상을 W스피치가 만들어갑니다. 고맙습니다.